여순사건 특별법이 시행된 지 오 개월이 지났습니다. 특별법에 명시된 피해 접수 기간은 단 일 년이기 때문에 앞으로 칠 개월밖에 남지 않았는데요.
여순 피해자는 만 명이 넘을 것으로 추산되지만 현재까지 피해 접수 건수는 십팔 퍼센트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. 해법을 찾기 위한 중간점검 간담회가 열렸습니다. 보도에 서경 기자입니다.
전라남도는 칠십사 년 전 여순사건 발생 당시에 피해자가 만 천여 명에 이를 것으로 추산했습니다. 지역사회단체는 특별법만 제정되면 피해자들의 명예가 회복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. 여순사건 특별법이 제정되고 시행된 지 오 개월. 간절한 바람이 무색하게도 여순사건 피해조사와 진상규명 작업은 삐거덕거리고 있습니다. 피해 접수 기간이 칠 개월밖에 남지 않았는데 문제는 접수가 저조하다는 겁니다.
천구백사십육 건 우리 실무지원단에서 보고를 받았습니다. 접수되었다고. 근데 이제 이 신고 건수에 대해서는 우리 그 중앙지원단에서도 굉장히 배고파하는 그런 실정입니다. 이 현재쯤 되면은 한 오천여 건 돼야 되지 않을까.
정작 유족들을 만나 접수하는 실무위원 숫자가 매우 적고 여순사건 실무위원회와 중앙위원회의 업무가 겹쳐 비효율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것도 문제입니다.
어, 직제상으로 보면 스물세 명인데 어, 도 인원은 십오 명이란 말이에요. 어, 통제하는 인력은 많고 실제로 일을 열심히 해야 되는, 뒷받침해줘야 되는 그 인력은 어, 적지 않은가.
서울의 지원단이 있고 또 전라남도의 사실조사가 별도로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업무도 중복될 뿐만 아니라 굉장히 효율적이지 못하다고 저도 생각이 되어집니다.
신고 절차가 까다로워 피해 접수 문턱을 높이고 있다는 것도 문제로 지적됐습니다. 또 피해 지역의 지자체 협조가 부족한 것도 접수율을 낮추는 원인 가운데 하나로 지목됐습니다.
그 기관장들이 솔직히 관심조차 없는 데도 있습니다. 지금 신고 건수도 제가 봤을 때는 순천 여수 빼면은 광양은 뭐 그 다음이어야 되는데 신고 건수도 안 돼요. 지금 뭐 예를 들어서 구례나 보성보다 적습니다.
여순사건 진상규명과 피해자 명예회복을 위해 최일선에서 업무를 추진하고 있는 전라남도 실무위원회와 정부 중앙위원회. 앞으로 칠 개월, 정해진 시간 안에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내야만 하는 상황 속에서 지금이라도 개선책을 찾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. 헬로TV 뉴스 서경입니다.